엘드 스크롤 5 스카이림 이어서 가도록 하죠 오늘 주말이네요 에이, 3회차 할 때는 주말이면 은 모드 시 준비해서 하다가 계속 매일 모드하다가 그렇게 했었는데 잔잔하게 가니까 언제나 똑같네 처음 시작했을 때 <laughs> 모드 시 깔아서 한다 그랬는데 그런 거 없고 아 처음에 까모드쭉 가고 있습니다 의외로 호환성이 안 좋아요 근데 호환성 좋을 것 같은 모드로만 깔았는데 되게 가볍고 그런걸로 말해서 가벼운데 좀확 했을 때 차이가 나는 그런걸로 위주로 깔아놨는데 그래도 막 튕기죠 아이템촌 열면은 왜 굳이 아이템촌 열때마다 튕긴지 모르겠는데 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목소리> 자뭐 어, 됐고 자 캐스트 깨러 가죠 우리 그거는 글렀으니까 바드대학이나 깨죠 <laughs> 우리 포테마는 시간 제한이 필요하니까 시간이 지나야지 편지가 오고 그걸 받고 가는 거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그니까 우선 바드 대학 먼저 깨도록 하겠습니다. 바드 대학은 숙련도를 올려주는 아주 특이한 캐스트죠. 아이템을 주는데 이거 숙련도를 줘요. 그밖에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게 많으니까 이번에 바드 대학으로 들어가서 여기... 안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My master has a... Now he 아, to even see me. 맞다. I... No. 맞어. Oh, 반대역이 아니지, 그거지에. 그, no. 이는 뭐더라? 그 전작 주인공. 페드 교수 뭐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알아내라. 바로 앞에 있나 본데, 되게 가깝네요. 어디 여기 있네. So 들어가고 싶어요. 포크가 얘기해서 자 그럼 가도록 하죠. 열쇠 를 이용해서 펠라기우스의 별관에 접근하기. 자 해골 녀가 없기 때문에 약간 좀 그런데 일단 모자가 굉장히 좋은 잡을 세탁이 모자거든요. 77% 무려 무려 17%기 때문에 잘 따는 편인데. 너무 해골 열쇠 만었다 보니까 해골 열쇠가 없으면은 어려운 것을안 하고 쉬운 것만 하고 그랬더니 오히려 퇴화됐어 자부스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람 심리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부러지지 않는 이것만 찍으면은 쉬울 것 같아 부러지지 않는 것만 다른 건 필요 없고 부러지지 않는 것만 찍으면 깔끔할 것 같은데? 흠흠응 그냥 열고 여기 들어가도 되나? 바로 옆에 경비 있는데 된다니까 뭐 되는 거겠지. 음. 여기는 우리 유명하신 분이 계신 곳이죠? 네? 계신 곳이죠. 가서 지나가면 되게 더럽게 돼 있는데 이끌려옵니다. 얘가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아, 너무 정신없죠? 셰오 h 라스아셰오 o 라스였지 맞다 이이이이장히잘짜여 d e s i r a b l e s and all these t h i n g 도 여기 있고 e 테마부터 해서 바드 대학도 있고 진짜 많아. 되게 많지 않습니까? 드래곤 <laughs> <laughs> 신이되찬버렸으이어나 잠시 이만는 스피커. 이만찬 스피커. 이만찬 스피커. 이만스크커 온라인 좀 해보고 싶은데 할방이이 없나? 한 번쯤 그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평이 안 좋아서 손을 안 댔거든요. 한 걸어도 없고, 한 걸어가 있을 리가 있나? 원래 이렇게. 하기 스카이림조차 한 걸어가 없는데. 유저 한걸안데 뭐야? 얘네 대화는 사실 뭐 크게 들을 필요가 없어요. 다 헛소리기 때문에. <목소리> 휴가 멈추게 달라고. 얘네는 뭐 사실 계속 헛소리만 하고 그냥 <laughs> 써져 있는 대로만 따라가면 됩니다. 뭐 말해봤자. 뭐 미치광이이기 때문에. 관계돼드릭 프린스. 간단하고만. 페델기우스 펠라기우스. <laughs> 3세 머릿속에 온걸 환영하네. <목소리> 페데기우스가 뭐지? 페데기우스라는... 아, 나가 떠올리는거야세 군데로 가서 하나씩 보는 건데, 이건 보는 위주예요. 뭐 싸워서 뭘 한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진행하는 거 옛날에 그 있잖아요. Dreams. 유저가 이동하는 데 따라서 나레이션이 나오면서 진행하는 그런 형식의 게임이에요. 보면은 여기까지 알고 있으면은... but p e r s i s t n t 기다리고 있으면 뭐가 변한거죠? 사실 물 가지고 왔거든요 물통 안녕? 뭐 시켰지 얘가? 아! 아, 와바잭을 이용해서 살출하라고 아아아, 아하, 아하. 아하. 하비니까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계속 바뀌는 와바잭은 스캐닝 내에서 가장 특이한... 특이한 아이템이죠. 랜덤으로 능력이 나가는데, 데미지가 센 것도 나가요. 데미지 센 것도 나가는데, 재미 능력이 굉장히 많죠. 변신 능력 같은 거, 특히... 이아트야 되나? 해. 뭐야? 뭐야? <laughs> 그냥 페달기우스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제거해 주면 은 너무, 너무, 화끈하게 예? 관능 관능은 어디 계시죠? 아, 그만 나와 그만 나와 졌네. <laughs> 거의 안 달고 있는데 우도가. 여기 여기서 안달 어? 저런 것도 와? w e l g g 에도 뭔지 않았어 right 하나씩 이렇게 해결을 해다가는 we'll 겁니다. 저확히는뭐 no 스토리도 없고 <laughs> 딱히 뭐 어떻게 뭐 하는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와바씩 누르면서 보는 것 밖에 없어요, 여기는. 그래도 되게 참신하지 않나요? 여태까지 스카이림 같은 거 보면은 약간 다르잖아요. Yes. 해결됐으니까 저 이동하면 됩니다. 그죠? 맵한 번, 맵이 안 켜져. 코멘맹 소리가 나네? <laughs> 잠깐만요. 됐다. Now this is a sad. I, not this. And feared many things. Assassins, wild dogs, the undead. Pumpernickel. But the deepest, keenest hatred was. His. The attacks he makes on himself can be seen here fully. They're always carried yeah. out on the weakest part of his fragile. The self-loathing enhances Pelagius' anger. his confidence will shrink with every hit. You must bring the two into balance. 음. 제해 달라고? 음. 분노를 없애고 뭐야? 자신감도 없어요. 어, 자신 커지네. 아, 이렇게. 아. 예? 엥? 뭐, 어떻게 된 거야? 야 작아진 거야? 얘네를 작게 만들어야 는거 아닌가? 왜위안 왜 통해? 통해도 되는 거아니야아이블리차가 <목소리> <목소리> 있는 거구나 어. <목소리> 자아 부신 때문에 자신감이랑 지금 군대 키가 맞게 됐죠 우리 자신감 키워주면 안 그렇지. 아, 똑같네 처음부터 아유 너무 <웃음> 자신감이 <웃음> 평화적인 거 아니야? 아 가는 거야 일로 이게 걸어서 아닌데? 이게 안 통하네. 얘얘얘다안 통하면 이거. 어떡... 커지니? <목소리> 아, 더 커지네. <목소리> 아, <목소리> 이제 쉽고 가죠. 가봐, 이제 뭐 어떻게 해봐. 네, 자신감만 남았네요. 분노가 사라지고, 자아분실도 사라지고, 자신감이 커지니까 자유로워진 것 같은. 다음 바로 가죠. 슬픔에서 지금까지 페데기우스가 슬퍼하 원인은, 자신감은 적은데 분노는 크고 달콤한 빵이다. 분노는 크고 자신감이 늘어도 다윗 신 때문에 계속 막혀왔던것때문이 이번 선택은 뭔지 안 나오는데 올라가서 보죠. y e 팔 see, 스의 어머니는 뭐, 면 l e t us say, Although I suppose, in the grand scheme of things, she was fairly average for a septim. <laughs> that woman wielded fear like a cleaver! Or did she wield a cleaver and make people afraid? get that very wrong. Oh, but she what taught what her son wrong. While he learned at a very early age that danger could come from anywhere, at any time, delivered by anyone. The objective here is simple, you yeah, simpleton 승리하는 거랑 적돌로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어 t e n l l beat the e n e y w e they do the same 대 얼음인데 누가 이기려나? 왜냐면 얼음이 훨씬 티어가 높거든요 얼음한 티어도 높죠 이렇게 해서 상승 어떻게 되는 거야? 얼음에라아얼음 냉기로 불려는 불이 세겠구나 잠깐만, 멍리궁리이되 정체가 있는데 그래, 내가 얘를 맞추는 건 얘를 맞추는 거네. 이쪽에, 이 이러면은... 이러면... 에? 아, 점점 단계를 밟아나가네. 얼음으로... 아, 아, 쟤도 바꾸고, 나도 바꾸고... 죽. 뒤에 뭐. 바뀌면은? 얼음으로 바뀌고? 안 끝날 것 같은데, 여거지 음. 아, 아, 불로 바꿔서 얘를 나나 내려갈래. <laughs> 내가 내가 주먹으로 때릴래. 그래 그래. 그래. 어, 될거 같은데? 싸움 이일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 얼음 빼고는 딱히 상관없는 얼음만 불로 바뀐다는게좀 그런데 똑같아 아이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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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저항이죠? <laughs> 얼음 대물데 들어가긴 하는 거야? 안 들어갔는데? 너가 맞아 그럼 오. 아, 이렇게. 위협이 사라지니까. 아. And we're that much closer to home. 저번에는 대화를 안보 그냥 막쐈거든요오자마자 쟤는 그냥 있으니까 얘는 네뭐 모르겠고 얘는 막쐈거든요 그래서 끝났었는데 이런 내용이었군요. 그러니까 제페데기우스가 펠라기우스가 헬라기우스가 동료들이나 부하들이 많아서 이제 공포감을 못 느끼고 자만심이 좀 차있는데 근데 자신감이 없던.. 아 자신감을 키워줘서 지금 저렇게 오만해졌다 동료를 없애주니까 위감을 갖고 참된 군주가 되기 위한 자신감도 늘었고 위감도 갖고 적당히 긴장하면서 그렇 강해졌다는 뜻이겠죠 끝났어 자유의 몸이다 광기황제 h i 시시하게도 제정신 아니 mad? Hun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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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죠 돌아가겠지. 내가 한동 u n k y Hunky h u n 상 y Hunky h u n 아 아깝다 n k y Hunky h u n 서 빨리 u n k 아, 어, 빨리... 아, 좀, 좀 느려진 것 같은데... 아, 대화가 끊겼어. 내가 말 걸어서 원통 사용하자마자 가져가... 상징아, 말 가져가 버려... A... I... 이렇게 말하죠. 뉴 제우스를 발견하고 날 찾아와. 원래 다른 데드프린스는내걸 나의 무기를 주니까 뭐 나를 숭배하면서 뭐 어떻게 잘 쓰냐 지금 싸워라든 챔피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냥 망할 거니가져가라고좀 캐스트도 그냥 두뇌퀴즈 같은 거였고 두뇌퀴즈 보다는 약간 장난 같은 거였는데 캐스트도 완료가 됐습니다. 광결인 마음 클리어 됐어요. 와버잭을 얻었으니까 써봐야지 되 않겠습니까? 장비 좀 보죠. 야, 씨. 자, 장비 들어가서, 내 장비. 에보니, 세트. 투구에, 사슬갑주. 팔 버리고, 에, 버려버렸다. 반지 쪽다 빠졌기 때문에, 반지 쪽도 착용해 줍니다. 여깄네요. 차단기. 검. 됐다. 오, 검 어디 갔어? 아, 아! 됐다 와바잭을 껴봐야 될것 같은데 지팡이까지 레오로 딱 얻었으니까 와바잭꽤좀 사기적인 능력치가 있긴 해요 데미지는 오히려 들어가는 게 적고 변신 능력이 있는데 이게 통하는지 안통하는지 따라서 많이 갈리는데 꽤 좋거든요 와바잭 광선을 발사한다 맞아볼라우 너가 맞아볼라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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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이 강력합니다 뭐야? 죽음의 강선이야? 아 이..이거 말고 야 뭐..뭐 그래, 게 진지하게 데지 그래 이런게 있어요 소환도 되고 이게 아니라 진짜 사기 능애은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래 아 아니, 이게 왜닭닭 왜, 나오고 이, 이게 아니라 변신 시키는 게 있거든요 양 양으로 변신 시키는 거야 나 그게 진짜 좋은데 아, 형님 나도 원래 한 발로로 됐었는데 모르겠다 너가 맞이 래 아우 메세지에 걸렸. 안 단다 근데 와봐지좋 좋은데? 좋 좋아요. 대학에 비아르모아 대학이 이거 하러 왔다가 완치야. 20분 날아갔잖아. 1분 날아갔네. 완치인지 모르겠다. 자 대학에서 트깨러 가죠. 새로운 스카이 림을 좀하고싶어 약간 좀.. 이런 말하로 나? 걔는 만약는물리 Welcome to the Bard's College. I'm the head man. Always, a l w a 제도 와버제가 가질러 갔다 왔나 보네요. 올바르 올버프 n I n 나 e d you to be 인데 o o 이 p 는 r s o n I n e 합이안 돼요. 내가 포 e a 쓰면은 화 p e 때문에 환상 마법 e d 가야죠. 자 o be a good person. I n e e

선생님. 여기였네, 여기였네. 기다려 보면 알겠지? 보통 어, 한두 시간이면 나타나는데. 와, 다 왔다. 아, 너 말고요. 아. 그래. 아. 제자가 왔는데 지누눕는거요 73. 어, 꽤 올라갔네. 어, 레벨업하고. 그럼 어, 매직아 직적어. 매지카의 체력에 밸런스 다 쫒아. 걸고, 미리 훔친 다음에, 걸어야 돼요. 얘가, 내가 교육비를 상점비로 쓰기 때문에, 미리 가져가야 돼요. 얘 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야지. 내돈이고내돈 잠깐 준 거였고, 아, 내다. 책을 갖다줘야 되는데, 개멸. 도망칩니다. 아, 이게, 티어가 올라가면 단순하게 레벨 잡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광역으로 쓰고 그래요. 투명한 가져가야 돼요. 재능 좋기 때문에. 진정이랑 개명을 가져가죠. 이렇게 나만 살순 없지. 내 것도 팔아야죠. 자, 회복 마법으로. 이럴 줄 알고 많이 갖다 놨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어, 아, 비누 방패. 목걸이 끼고 팔자. 이거 끼면은 더 많이 주니까 바로 하물레서 바꿔줍니다. Uh -huh. Uh -huh. 아 반지가 필요 없는데 무기 반지가? 무기 반지 별 필요 없다. 이거 팔아야겠다. 사파이어 이거 목걸이 팔고 팔고 그냥 팔아. 아, 좀 많이 남네. 아 이것도 팔고 됐다. 바로 함물 너무 좋아. 너무 내 취향에 딱 맞아. 이거 말말 말 잘하는 거 너무 좋아. <laughs> 스카디 이 같은 무업지대살려면은말 잘해야지. 왜 왔지? 아 마법 써야지 마법 마법. 개멸 진정 투명화. 아주 유용한 마블의 역시 투명화가 비교할 게 없죠. 투명화 굉장히 쓸만합니다 특히 에보니 메일 같은 경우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투명화만 쓰면은 아무도 못 잡아요. 의지 좀 낮아도. 이거 투명화 쓴 건데 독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만화 많으니까 좀 여유롭게 쓸수 있네. 나 진정 같은 거좀 써봐야겠다. 마을로 가자. 강력 기술이 생기면은 이제 몇번 스킬만 몇번 쓰면 속력도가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여유롭게 할수 있죠. 써보자. 아, 저분 오셨네. 진정. 전문 등급. 아 왔네 포테마. 포테마 왔죠 지금. 먼저 읽고 가죠. 요 며칠 가는 걸저늑대해골 동굴에서 사건에 당신의 방대한 소환 결사의 의식에 대한 불어 움직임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방해한